이때 그 사자들 어떤 시켜서 아버지 잘 모시돌라고 부탁하시는. 예, 십시일반으로 한 분씩 놔주셔도 좋습니다. 예.
요거는 저승의 쌀이에요.
요거는
양식.
한 분씩 놔주시소. 아버지 왕래처 시험지. 저 코 좀 닦아줘요. 화장지, 화장지. 뭘 잘못해, 뭐. 그래도 아버지는 이제 근심 걱정 없이 이제는 다복하게 잘 사시고 뭐 그렇게 했는데. 자, 또 타고 오세요.
우리 노시가자. 예. 조상대감네 아니냐. 예. 불대감네 아니냐. 예. 거북대감네 아니냐.
예.
아, 오늘날에 금일정성 바짜고 들어서니 걱정하지 마라 내 상제야.
예.
너 아버지 한 명 가셨다.
예. 감사합니다.
무엇이 잘못되어 무엇이 틀배나서 간 것도 아니고 내 후손나비 그만큼 우리 제자가 빌어서 명이었었고 빌어서 금전도 많이 벌게 해주셨고 빌어서 가정마다 안정하게 도와줬으니 죄책감 갖지 말아 내 상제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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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지만은 제자가 100근은 안 돼도 10근은 돼야 된다. 너 신어머니 말씀 따라서
네. 네.
너 말 한마디에 한 가정이 죽고 살고 너 말 한마디에 가정이 화해가 되고 화해도 되는 형국이다.
예. 예, 예.
오호냐 신명에서는 그리 안 가르칩니다.
예.
네가 얼마나 무게이시 말하니 그 마디에 공수하느냐에 따라 이 모든 가족들이 화목하고 우애가 있을 수 있는데 예, 신의 말씀은 인간 성질로 네가 부리면은 오호냐 신명까지 욕먹이는 형국이야.
예, 예. 예. 네. 예, 예.
아주 할아버지가 들어서니까 하나같이 길문 열어줄 터이니 아버지 아주 사망신고하고 나서 일주일 기도 가족으로 오늘부터 21일 넘어가 봐라.
명심하겠습니다. 예. 예. 네.
차례차례 좋은 자 소식들 도와주고 받들어 주마.
예, 감사합니다.
이 시즌에서 명거도 주마. 걱정하지 마라.
예.
어메 고생 많이 했다. 예. 함께 나가 너 마음이나 알아주지 누가 너 마음 알아주겠어.
감사합니다.
걱정해라 마라. 잘 살았어. 잘하고 있네. 걱정하지 말게. 너 할머니가 그것도 내 새끼 아니냐?
예.
그래도 명패 받았으니까 돛을 부리고 이 할머니는 명이나 주제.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시집에서 놀러 안 된다. 너 동생들도 다 도살티네. 그거 내 딸년들 아니냐. 응. 그랑께 알았네. 가세. 자네랑 나랑 가세. 우리 노사장 나랑 가세. 응. 은미 따라오소. 은미 따라오소. 은미 따라와야 새끼들한테 미련 그만두고. 그랑께 알았네.
우리 이다영 선생이 이제 조상을 이제 접신을 해서 조상풀이를 하는데 할머니가 실려서 이제 그 영전사진 앞에서 앉아서 왜 그렇게 빨리 따라왔느냐, 좀 더 있다 오지. 그럴 때 이제 너무 슬프지. 그 소리는 너무 가슴에 사무치게 많이 흐느끼면서 통곡이 나왔다라고 해도 과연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니까, 제가 볼 때는 내 가슴은 갈기갈기 찢어져요. 정말.
예.
야, 아버지, 예, 압니다. 신부님 아니, 예. 아들도 왔고 할머니도 왔고 다 왔어요. 예, 예, 예.
예, 오늘 맞아.
자, 제자는 신장청해라. 제자는 신장청해라. 제자는 몸도 신장청해라.
예, 아버지. 예.
예, 예.
그렇게 예.
제자는 이 애동들은 진오기가 실리면 굉장히 강도가 세요. 감당이 안 돼. 감당이 막 넘어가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야 병신이야 뭐야 이런 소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감당이 안 돼. 막 이 주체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애동이들이 싫으면 어떠한 사고가 날까 봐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지키는 거지. 신엄마 역할은 그거잖아. 제자가 어떻게 잘못되는 부분, 또 조상을 해도 조상이 어떻게 잘 들어왔는가, 잘 실리냐, 접신이 잘 되느냐, 그 상황을 많이 신엄마가 지키지.
죄스럽게 생각하지 마라.
죄스럽게 생각하지 말으래.
죄스럽게 생각하지 말라고.
내가 언제 그들한테 뭔 말을 하디야?
맞아.
응?
맞아요. 무슨 말을 말씀 안 하시잖아. 다만
오래오래 있다가 와.
오래오래 있다고.
내가 길 닦아놓고 있을게.
예, 그렇게 하세요.
예.
아버지 그렇게 하고도 나가.
아픈 것을 내가 걷어갈게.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해주셔, 아버님.
감사합니다.
아, 알았죠, 아버님요? 우리 은진이도 마음 잡고 잘하게 해주셔요. 예, 아버님, 제가 은진이 품고 갈게요. 알았죠, 아버님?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제가 아버님한테 절 한번 올릴게요. 아버님 절 갖고 좋은 데
이따
좋은 데 가세요.
내 새끼들 잘 봐줘서.
좋은 데 가세요. 아버지 좋은 데 가셔. 가세요. 아버지, 가서 이제 공사 같은 거 하지 말고 편안하게 쉬셔.
우리 새끼들 잘 돌봐줘서.
그러니까 예, 그럴게요. 아버지 좋은 데 가서 편안하게 쉬셔. 이제 알았죠, 아버지? 여기는 내가 다 빌 거는 빌고 은진이하고 둘이 빌어가면서 갈게요.
예,
알았죠, 아버지?
네,
가서 콩 많이 닦아가지고 은진이 도와주러 오셔.
꼭, 꼭,
아들도 도와주고 큰딸도 꼭 올게.
아버지 꼭 와서 도와주세요.
내가
꼭 올게.
꼭 자주
예.
자주 들여다봐라.
들여다봐라. 자주 들여다봐라. 어머니 따라가서 오빠 속에서 좀 쉬셔. 이제는 그만 일하셔.
예, 맞습니다.
고마웠어.
고맙습니다.
내가 만약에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내가 갚는다면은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 얼마나 불러보고 싶을까. 지는 아버지라고 소리 지르는데 아버지 소리는 안 들리니까 얼마나 안타까울까, 간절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그러니까 망간이 나한테 막 이게 완전히 막 교체가 되는 거죠. 막 뒤죽박죽으로 막 별의별 생각이 다 들지. 그러니까 너무 가슴 아파. 너무 가슴 아프고 감았는 그 강도를 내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우리 은진이 마음에 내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던 거지. 그러니까 신어머니들은 그렇게 신딸들을 걱정할 거야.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모두들 그렇게 걱정하리라고 믿어 나는.
죄송합니다, 아버님.
개인 아니다.
네.
개인 아니다.
네.
알았지?
예. 더 잘하겠습니다. 더 모르겠습니다. 더 넓게 쓰겠습니다.
잘했어. 다 강했다.
네.
그리고 아픔이 그만큼 커지는 거야. 알았지? 알았어. 은진아, 아버님이 살아계시는 동안 너무 열심히 사셨어. 너무 열심히 걸으시다가 쉬러 가셨다고 생각해 나는. 그러니까 다시 이제 우리는 일어서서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면 아버지가 언젠가는 잠에서 깨서 와, 대견하다, 우리 자식들이 참 열심히 살고 있구나. 내가 자고 일어났더니 아이고 여기가 꽃밭속이네. 웬 꽃이 이렇게 피어서 이렇게 아마 하실 거라고 믿는다. 알았지? 주어진 엄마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살다 보면 아버지가 굉장히 기뻐할 거야. 지금 푹 주무시고 계신다. 알았지? 어? 자, 우리 딸 화이팅. 사랑해. 엄마는 우리 은진이를 믿어.